자, 변신하기 위해서 10번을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독, 좋아요, 알림. 우와, 다크클리프 너무 멋있는데? 그런데 나는 돈이 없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지? 너무 갖고 싶어. 그래서 준비했지. 바로 이 다크클리프를 갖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스퀴시를 만들어보자! 다크클리프의 모양을 보면은 동그란 원이 먼저 필요하니까 동그라미를 가지고 왔다고. 짱구 쓰레기통에 이 동그라미가 너무 마음에 드니까 이걸로 다크클리프를 만들어주자.
동그라미를 조심스럽게
딱 해주면 짜잔! 다크클리프의 기본이 완성이 됐고, 다크클리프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 이렇게 각진 모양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똑같이 자, 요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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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이렇게 하면 다크클리프에 뭔가 이렇게 느낌이 오지? 그리고 나머지는 지우개로 쓱싹쓱싹 지워주면 끝! 하지만 다크클리프의 사이드에는 금색 요렇게 띠가 있다고. 나는 여기에서 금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림을 그려준다. 자, 빠르게 회색. 얘들아, 요즘 장난감 너무 비싼 것 같지 않니?
그래, 너무 비싸.
그래서 우리는 스퀴시로 가는 거지. 하지만 우린 여기 안에 마법진도 그려 넣을 건데 지금 마법진은 안 그릴 거고 갈아 끼우는 마법진으로 할 거기 때문에 검정색을 준비해준다. 자, 여기다가 쓱쓱싹싹. 짜잔! 이렇게 됐다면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거는 스퀴시기 때문에 얘랑 똑같이 아래 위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앞면하고 뒷면하고 하기 위해서는 이 종이가 두 장 필요하다. 자르기 전에 찢어지지 않게 코팅을 해줄 거야. 테이프로 그냥 과감하게 붙여줘. 근데 이렇게 붙여줬으면 두 장을 같이 잘라줘야 되잖아. 그런데 이 두 장을 자를 때 종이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얘랑 같이 붙여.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다가 그냥 딱 찢어줘. 그런데 여기에도 코팅을 해줘야지 우리가 되겠지? 짜잔! 근데 여기 뒷면도 색칠하고 싶으면 해도 돼. 하지만 나는 앞면만 쓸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크클리프의 앞면을 짜잔! 벌써 마법진의 기초가 완성이 됐어. 그 다음에 얘도 또 붙여주고. 이 작업이 제일 지루한데 이 작업을 꼼꼼히 해주지 않으면 스퀴시가 터질 수 있거든. 그래서 잘 해줘야 돼. 나처럼 준비된 솜이나 아니면 휴지를 찢어서 넣어도 되겠지? 하지만 솜이 더 느낌을 잘 줄 수 있기 때문에 솜을
최대한 넣어주는 거야.
와우! 됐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붙여주고. 짜잔! 벌써 다크클리프의 기본이 될 스퀴시는 완성이 됐어. 우리는 또 마법진을 그려줄 거거든.
그래서 짠!
다시 등장! 자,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펴지는 촤라락 기능이 있거든. 얘도 넣어줄 거야. 별 모양을 짠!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근데 별을 더 예쁘게 그리면 좋을 것 같아. 십자가 모양도 이렇게 있어주고 점선으로 꼭지점에 맞춰서 별은 완벽하게 안 예뻐도 괜찮아. 별이 약간 별가사리처럼 됐네? 여기서 색칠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색칠만 해도 뭔가 빛나는 것 같지 않니? 여기를 빛나게 이렇게 칠해주는 거지. 이렇게 됐으면 이제 검정색으로 이 주변을 칠해주는 거야.
첫 번째 마법진 완성! 그럼 이제 두 번째 마법진은 이 밑에다가 그려보는 거야. 원하는 마법진을 내 마음대로 그리는 거지. 나는 아무래도 요 마법진이 마음에 들거든. 얘를 그려볼게. 밑에다가 왠지 불 모양이 짜자작 짜자작 나 있고 뭔가 무시무시한 이런 보라색의 입이 있고 약간 고스트 같지 않니 얘들아? 이거 뭔가 포켓몬에 나오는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 자, 이렇게 됐다면 검정색 펜을 열어가지고 여기를 그대로 따라 그리는 거야. 자, 이렇게 됐다면 다시 우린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는 거지. 오케이! 코팅을 해줘야겠지? 다시 한번 찢어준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면 이제 진짜 끝이야. 우리가 아까 만들어놓은 다크클리프 위에 이걸로 교체만 하면 마법진이 생겨나는 거지. 또 이 화려한 느낌을 줘야 되잖아. 자, 어때? 이렇게 하면은 딱 마법진에서 딱 펴지는 느낌이 나지? 근데 똑같이 할 필요 없으니까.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됐다. 코팅! 자, 이제 거의 다 잘랐다. 예! 드디어 완성이야. 짜잔. 자, 이제 합체를 해볼까? 자, 변신하기 위해서 10번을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변신! 다크클리프! 좋아. 변신이 완벽하군. 그렇다면 마법진을 소환해볼까? 마법진 소환! 10번! 타라라라! 마법진 소환! 두 번째 마법진 소환! 짜잔! 다크클리프 완성! 실제 장난감 다크클리프랑은 조금 다를지 몰라도 그래도 이렇게 스퀴시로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다는 점! 짜잔! 그럼 다음에 만들고 싶은 스퀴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얘들아 안녕! 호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